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탕후루. 탕후루 먹방 그냥 해보고 싶어서 가져왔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제일 좋아하는 귤탕후루. 조금 똑같다. 와, 전 이거랑 방울토마토 제일 좋아해요. 다음은 파인애플.
얘가 제일 바삭해요. 아, 달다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탕후루를 먹어보았는데요. 제가 과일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탕후루는 진짜 좋아해요. 옛날에 치료받고 아플 때 입맛 떨어지고 이럴 때 탕후루 진짜 많이 먹었었거든요. 너무 맛있었어요. 저는 방울토마토가 일 등, 귤이 이 등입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